호야, 이 행님, 저게, 요 올 정심이다, 정심. 이봐라, 이 먹방. 이게 잘 나오지? 요 막 설렁탕 국물에, 이 9,500원인데, 이 10,000원짜리, 거의 10,000원 아이가, 10,000원짜리 밥 치고는 이거 막 멋지잖아. 멋지지? 어? 이 봐라, 이거. 어? 멋지지? 돼지고기 수육에다가, 상추에 이래 싸서 딱 먹으면은, 요 설렁탕 국물하고 딱 먹으면 뭐 이거 엄청나게 든든하다, 이거. 그런데 내게는 이 고추를, 마늘을 왜 이렇게 작게 였노? 작게 였네. 호야, 밥 먹었나, 정심? 이거 뭐, 구경이나 좀 해라. 뭐, 침 좀 꿀떡꿀떡 넘어가게. 응. 멋지지? 이래, 우리는 주문해가지고 이래, 시켜 먹거든. 이 먹을만 하더라고, 이거. 끈기력도 있고. 이 고기를 잘 삶더라고, 이 집이. 한약재를 이어가지고 진짜 맛있게 이거 딱 하더라고, 싸더라고. 응? 해봐라, 이거. 너도 일 맛있게 먹어라. 땀 뻘뻘 흘리고 하는데 막, 풀밭에 풀 뽑는다고. 응? 잘 먹어야 된다, 막, 여름에 쓰러진다. 잘 못 먹으면은. 이 음식을 잘 먹어야 건강하고 말이야, 오래 사는 거야. 알겠어. 이 쫑가 나 새끼. <laughs> 이 맛있다, 이거. 나도 이제 오늘 이거로 이제 이거 지금 먹방이 먹방 동영상 한 개 찍네. 참말로, 야. 옛날에는 막, 뭐 식당에 가나 한 개 저기 찍으면은 막 우리 호야가 막 비방하고 막, 그 식당 사장이 막 아이고 많이 잡수소 해서 하고 가면은 그걸 막 비하해가 이야기하고, 호야 니 그랬지 형님한테, 그러면 혼난다 이제, 그래 하지 마라, 그러면 혼난다. 이제 그래 해도 괜찮다 이제. 이 멘탈이 강해져 가지고 처음에는 네가 그래 하면은 약이 오르고 막 이랬거든. 진짜 거짓말 아니고. 야, 옆에 있으면 지금 막 싸가지 없는 거 막 볼때기를 한 방 때리고 싶기도 했고. 근데 지금은 이제 완전 이제 멘탈이 또 강해졌잖아. 구력이 있잖아, 구력이. 응? 상대를 까는 것도 또, 어? 또 머리를 써가지고 다 까고, 응? 구력이 있잖아, 우리는. 어? 맞지? 응? 내가 방송을 하려고 하면 진짜 나도 약 다 올리가면서 할 자신은 있다. 그 나이 먹어야 또 그래 하려고 한 게는 좀 그 이미지 또 손상 가는 것도 있고. 참, 밥 빨 챙겨 먹고 열심히 일해라. 뭐 젊으실 때 열심히 해야 나중 나이 들어가지고 고생 안 한다고. 대우도 받고. 그 어디 뭐 건설 현장이다 그런 데 가봐라. 그 나이 먹고 그 일하러 와가지고 젊은 아들한테 대우 받더나 못 받더라 이가. 그것이 얼마나 서러운 게 있더노. 부지런히 열심히 해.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다 경험자들이 이야기하는 게 막 다 약이고, 어? 약이야, 약. 어? 그것이 보약이 없는 거야. 새겨 들어. 뭐 헛말로 에이 영감쟁이, 어? 뭐 네 말, 니 뭐 이야기 안 해도, 어? 다 내가 알아서 한다. 다 내가 알아서 한다. 사지 말고, 어? 누구처럼 뭐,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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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이러면 안 돼. 어? 뭘 알아? 어? 알기는. 내가 보니까 뭐 개코도 모르던데. 알아, 알아, 알아. 이렇게 하면 안 돼. 돼지 콧방귀 끼는 소리 나지.